본 영상에는 AI 음성이 사용되었습니다. 단통법 폐지, 공짜폰 가능, 호갱 안 되는 꿀팁. 그동안 호갱 방지법이라는 명분으로 운영되어 온 단통법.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같은 폰, 같은 요금제를 쓰는데도 누구는 20만 원에 사고 누구는 90만 원이나 줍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할 때가 된 거죠. 단통법, 정확히는 이동통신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법입니다. 2014년 시행된 이 법은 휴대폰을 구매할 때 통신사 보조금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같은 조건이라면 누구에게나 같은 지원금을 제공하자는 취지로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히려 보조금 경쟁이 사라지면서 소비자는 더 비싼 값에 휴대폰을 사야 했고 약정과 위약금이라는 늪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불법 보조금은 음성적으로 더 커졌죠. 결국 정부는 단통법을 폐지하기로 했고 2025년 7월 22일부터 공시지원금과 추가지원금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통신사들은 자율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고 시장에선 다시 보조금 전쟁이 시작될 거란 기대도 나옵니다. 하지만 첫날 분위기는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일부 인기 기종은 번호이동 조건으로 공짜폰이 등장하긴 했지만 프리미엄급 플래그십 폰은 여전히 출고가가 높고 통신사들도 아직 본격적인 보조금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당분간 눈치 싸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는 어떻게 해야 호갱이 되지 않고 제대로 된 혜택을 누릴 수 있을까요? 휴대폰을 싸게 사고 싶다면 자급제폰 플러스 알뜰요금제 조합을 먼저 고려해보는 게 좋습니다. 통신사를 통해 폰을 구입하는 대신 단말기를 별도로 구매하고 요금제는 알뜰폰 사업자를 이용하면 약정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알뜰요금제는 기존 3사 요금제보다 30에서 50% 저렴해 장기적으로 통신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통신사를 통해 구입하더라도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비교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선택약정은 요금의 25%를 매달 할인받을 수 있는 방식인데 고가 요금제를 쓴다면 공시지원금보다 선택약정이 훨씬 이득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판매자는 이를 제대로 안내하지 않거나 공시지원금만 강조해 소비자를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부분은 반납 조건 할인입니다. 24개월 뒤에 반납하면 공짜폰이라는 말, 솔깃하죠? 하지만 사실상 렌탈에 가깝습니다. 폰에 흠집이 나거나 파손되면 위약금이 발생하고 기기를 소유할 수 없다는 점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카드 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용 신용카드로 월 30만 원 이상 결제해 할인을 받는 구조인데 실적 미달 시 할인은 무효가 되고 연회비 부담까지 생깁니다. 심지어 일부는 할부 수수료까지 붙는 카드도 있으니 실제 혜택이 자신에게 맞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가장 흔하게 쓰이는 상술은 월 요금에 숨겨져 있습니다.
기기값은 0원인데 요금만 내시면 돼요라는 말은 대부분 고가 요금제를 끼워 넣은 조건입니다. 또 6개월간 고가 요금제 유지 같은 조건이 숨어있는 경우도 많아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나 할인 반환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꼭 자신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고르고 부가서비스 가입 여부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결국 단통법이 폐지됐다고 해서 무조건 혜택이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정보가 부족하면 예전보다 더 복잡한 조건 속에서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소비자 스스로가 호갱이 되지 않는 법을 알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